백두산이 제주도에 있냐고요? 아니요, 아니요.
강릉?
그거는 어디라 해야 되지?
강릉이면 저기 아니에요?
가운데?
대구 쪽인가 그쪽?
가운데 있다고 해야 되나?
강릉?
백두산이 제주도에 있냐고요?
강릉이면 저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대구 쪽인가 그쪽?
그거는 어디라 해야 되지?
강릉이 대구 쪽 아니에요?
가운데 있다고 해야 되나? 와. 한 대 피까? 너희들의 이름껏 치지 마라. 한 대 피까? 너희들의 이름껏 치지 마라. 친해져요? 저 친구랑 갈 거예요. 혼자 못 가요. 아니 뭘 보기요? 여기 어딘데요? 있지. 쓰다듬어줘. 안 돼? 그럼 안아줘. 그것도 안 돼? 그럼 뽀뽀해줘. 그것도? 해줘, 해줘! 저 사실 알보칠 아픈 거 약간 느껴요. 테란을 다시 느껴보고 싶어. 저는 상남자입니다. 여신 인정? 응, 인정, 10인정. 한번 해보고 싶다. 여왕의 플레이. 강릉이 대구 쪽 아니에요? 백두산 대한민국 지도 가운데 쪽? 아, 그럼요. 아, 제가 좀 귀엽죠? 껴? 껴? <laughs> 아.